안녕하세요. 욥기 삼십구 장입니다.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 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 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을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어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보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네, 오늘 저희는 욥기 삼십구 장을 살폈습니다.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너 아는 게 뭐니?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다 산에서 사는 들소, 뭐 타조, 독수리, 매, 들나귀 이것들이 뭐냐면요, 가축의 범위를 벗어난 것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금 욥과 친구들은 자신의 그 인간이 살고 있는 그리고 인간의 관심의 범위 내에서 지금 막 갈등을 하면서 여기에서 선과 악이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막 싸우고 있어요. 이 관심의 범위 내에서요. 아시겠죠? 근데 관심의 범위 내에서 선과 악을 한다라는 건 이 관심의 범위 내에서 판단을 하고 여기에서 나의 판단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과 다를 때 하나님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얘기한다 해요. 아, 이거 무섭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인간 사이에서 일어난 일들에서 자신의 관심의 범위 안에서 판단을 하면서 여기에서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을 막 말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경우 그러면 하나님 어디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지금 욥을 구원하시는 과정인 거예요. 그 닫혀버린 인식을 깨시고 그에게 열린 지금 열린 마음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인 거예요. 너 이것도 모르면서 나한테 덤비지 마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시간에 이 욥기서 후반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을 때 사랑의 표현으로 들으셔야지 막 내가 아는 건 이 정도인데 넌 뭐라니 이렇게 들으시면 안 돼요.
닫혀버린 사고를 욥의 그 욥과 그 친구들이 계속 인간사에서만 갈등하고 거기에서 뭔가를 자신의 이해의 범위 내에서 하나님을 쑤셔 넣으려고 막 할 때 막 자기들이 막 하나님을 대변하겠다는 둥 혹은 뭐 하나님 질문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 이해의 범위에 하나님이 들어가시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자, 지금 너의 지혜로 세상의 모든 것이 돌아가는 게 아니잖니. 너가 타조한테 그걸 가르쳤니? 너가 지금 타조가 알을 버려둔다라는 게 그게 잘못됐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정말 그러니? 그게 정말 잘못된 거니? 그리고 타조가 그렇게 못났다고 하지만 사실상 타조가 달릴 때 봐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달리는 말보다, 거기에 말 타고 달리는 너보다도 더, 혹은 들소가 너 말을 들을 것 같니? 들나귀가 성에서 일어나는 그 시끄러운 일들에 대해서 뭐 고려다도 할 것 같니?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그 말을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고민하면서 하나님 대체 어디서 뭐 하십니까? 라고 부르짖을 때 어쩌면 오늘 우리 삼십구 장의 말처럼 아, 그렇구나. 나의 이해의 범위 안에서 내가 지금 갈등하고 있구나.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그 사실을 잊고 내가 생각하는 판단에서 하나님과 싸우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욥 그리고 그의 친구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이 인식의 범위 안에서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고 내 생각과 다를 때 하나님이 없다라고 낙심하는 불쌍한 인생을 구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